아니 화가 나잖아. 아니, 아니 못하는 걸 인정을 하면은 아무 말을 안 해.
아니 솔킬 따고 하는 거 없던 애가 솔킬 딴 거 아니야?
나한테?
예.
야, 솔킬을 딴 순간
<laughs> 뭐란 건데 그니까. 아니
솔킬을 딴 순간 아니 그게 욕할 거야?
이게 너무 웃긴데. 너무 너무.
솔킬을 딴 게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can help?
죄송합니다. 어? 살았는데요?
아 포션 뺐네.
Oh shit!
미친년.
진심 모드. 오는데 이거? 도와줄 수 있나요? 이 친구 가는 중 가는 중.
어?
근데 나 그거 없음. 그거 없음.
나 점프 없다고?
그냥 바로 전면 써줄게.
죽는데 나?
아, 점프 없었어 나.
너도 가는 거 아님?
갔어. 아,
선생님 help 달라 그래.
가라.
짜잔.
아, 이거 좆됐는데요?
아 세트까지 오면은 되지 않니? 뭐야?
아, 미안. 이거 버렸어야 돼. 아, 미안. 아, 촬영은 bottom. 싸우자. 싸우지? 와, 노틸러스 잘하는데?
님들 조진 거 아님?
정답입니다.
아씨 왜 위에서 나와?
그거는 예상해. 궁 있으면 이거 타주지? Bottom?
아 미드 다 녹는데.
아니야, 그럼 mid 가자.
거리도 안 돼.
Mid 가자, mid 가자.
거리도 안 돼.
혼자 따.
네.
혼자 따, 혼자 따, 혼자 따, 혼자 따. 이거 mid 가지? 드세?
늦었어.
아,
아 왜 이리 개겨. 그냥 뒤져. 탑.
어? 뭐해? 어?
어 네이스 뭐야?
어? 세트! 이게 다이아인가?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왜냐? 나 쟤 잡을 거거든. 나 너 잡을 거거든. 여기지. 다른 만들어주네.
저 친구 아 씨발 또 지랄이네 미친년들.
다 가져가야만.
어?
어 쏘리 쏘리 쏘리. 골카 박아줄라다 이건 진짜 쏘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자, 가자. 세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았음? 노텔?
짜잔.
잘못 박았어.
뒤에 노텔. 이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씨발 진짜.
이거 노텔 와가지고.
바텀 합류 씨발.
죽나?
이걸 다이브를 박아 미친년아. 아니 이게 있잖아. 아, 아니 플래시 궁은? 홈이야? 아니 바로스 혼자 있는 걸 다이브를 못해.
아니, 노틸러스 저렇게 올라오는데 bottom이 이게 진 게 에바야.
다 간다. 럼블도 간다.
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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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이 새끼 뭐해? 뭐해? 뭐해?
나 궁 없어.
세트 왔어. 세트 와서 들어가는 중.
뭐해 이 새끼들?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 새끼 노플.
다 걸어왔어 그냥.
야, 패시브. 이건 패시브인데. 이거 바루스 no spell? 방금 no spell. 다 빠졌어. 어? 방 세트 잘 들어갔는데 이거? 와, 판정 봐 저거. 죽여.
원딜이 하는 게 없는데 시켜라는 거야.
무섭다.
뭐해?
이거 잡자, 얘 잡자, 얘 잡자.
1단계 클린즈야.
야, 노플이야. 노클린저, 클린저.
죽여.
그래, 씨발 이러면 되잖아.
그것까지 잡아.
솔직히 다 넣고 있어. 그래, 되잖아, 개새끼야. 존나 잘 되구만. 이 쌍놈의 새끼. 그래, 이거야. 존나 안 와. 그래, 와드 하나 봐. 아, 이 새끼 보여? 레오나는지? 이
못 봤어 왜?
새끼 와드 여기다 두 개 박았어, 개새끼. 바로는 못 받고. 싸움 봐도 될 것 같은데? 세트야, 세트야. 제발 잡아줘. 나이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이러면은 싸움 보자, 우리. 이거 이퀄라이 빠졌잖아.
싸움 보자고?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이거 이퀄 빠졌잖아. 이퀄 빠졌잖아. 이퀄 빠졌으면 볼만해. 싸움 보자.
이퀄 바로 돌았는데? 우리 원딜 뒤졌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세, 우리 세. 바루스 멀어, 바루스 멀어.
바로 왔어.
바루스 마크네? 컬린저 빠졌다.
클린즈.
나이스.
아, 씨,
아, 존나 세.
그냥 딜이 말이 안 되는데?
떴어.
이걸 카이사 나이스를 친다고? 카이사 궁 맞고 뒤진 거밖에 한 게 없는데?
아, 잘한 거 아니면 저는데?
이번 한타에 딜이 제로인데 카이사 나이스라고?
아니. 아니, 잘한 거지. 아이, 뭐 이퀄라이저 뺐으면 잘한 거 아니?
음.
친다. 들어간다.
음.
아, 개새끼야, 왜 터뜨려 그걸? 아, 또라이인가? 오, 잘했어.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 티모, 티모. 와, 나 아무것도 못했는데? 아이, 세트 개새끼야. 넌 욕먹을만해. 세트 뭐하는지 보?
네.
니? 아, 개새끼가 여기서 차징하고 있는데 이거 터뜨려서 나 날라가.
뺏었으니까 일단
그래, 못 뺏었으면 욕 존나 했지 저거는.
이 세트가 그냥 업어갔어 게임 이번 게임. 걔네 역으로 치는 거 아니야?
안 쳐, 안 쳐. 이거 물렸어.
아 진짜 저 새끼는.
빵 진짜.
진짜 씹년이다 씹년.
나 오목으로 핑차. 바루스.
바론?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니면 저런 반응 속도가 나올 수가 없어.
잡았다. 나이스다.
아니 화가 나잖아. 아니, 아니 못하는 걸 인정을 하면은 아무 말을 안 해.
아니 솔킬 따고 하는 거 없던 애가 솔킬 딴 거 아니야?
나한테?
예.
야, 솔킬을 딴 순간
<laughs> 뭐란 건 그러니까? 아니
솔킬을 딴 순간 아니 그게 욕할 거야?
이거 너무 웃긴데. 너무 너무.
솔킬을 따는 게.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